어휴, 지, 제발 빨리 좀 모아. 그거 사실인지 봐야 된다고. 다시 생각해봐도 안 되겠네. 진짜 가야 돼. 노인 에디가 정말로 사람들을 장난감으로 만드는지 정말 궁금하단 말이야. 빨리 따라와. 가야지 뭐. 어휴, 저 말썽꾸러기. 저 집이야. 듣던 대로 방이 정말 무섭긴 하네, 복도가. 어? 어랑? 이 로봇 우리 언니랑 닮았네. 가져갔다가, 아니, 언니한테 보여줄. 어야, 주지 어디가? <laughs> 누가 나 좀 살려줘요. 언니, 우리 빨리 도망가요. 너네 둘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내가 얼마나 찾았다고. 아니, 그게 있잖아. 말에 들어보자. 어? 아, 에디 할아버지 저희 장난감으로 만들지 말아주세요. 뭐? 장난감? 그게 뭔 소리야? 아, 어르신 정말 죄송합니다. 얘네가 멋대로 가가지고. 얘들아, 언니 곁에 항상 있어야지. 그렇게 떨어지면 어떡해. 네, 그치만 다 지의 생각이었다고요. 다음부터 그러지 마라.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난 간다. 니. 근데 로리랑 포니는 어디 갔어? 너네도 감시한다고 했었잖아. 아, 우리한테 일 떠넘기고 도망쳤어. 하, 안 되겠다. 얘네들 죽었다.